Gum Gum!
지난번 두 편의 영상으로 미리 실사판 대공습의 위험성을 알린 바 있었는데요. 드디어 올 것이 왔죠. 원피스 실사판의 공식 티저 예고편이 떴습니다. 작년 이맘때 캐스트 명단이 공개되고 나서 루피, 쌍디 우솝 나미, 제프, 미호크, 아론까지 거의 모든 캐스트와 스태프들이 일제히 SNS로 촬영 시작, 촬영 종료, 1, 2화 촬영 종료, 완전 촬영 종료, 우린 진짜 열심히 했다 등등 정말 쉼없이 소식을 전해왔었죠. 진짜 자신감이 있거나 아니거나 둘 중 하나일 텐데 이번 예고편으로 밑그림이 충분히 그려졌습니다. 바로 들어가 보시죠. 여러분은 지금 기묘한 케이지를 보고 계십니다.
We're heading up to the Grand Line. And I think together we'd make a pretty good team.
No, they don't.
Ever since I was a kid, the sea's been calling. So, I'm setting out to follow my dreams. I'm gonna be king of the pirates!
시작부터 쎄하죠. 풍차마을과 고잉메리호를 비춘 뒤 등장하는 주인공 몽키디 루피. 그리다 만 것 같은 희미한 흉터, 긴 머리카락과 수염 자국이 인상적. 인상이 찐한 이 배우는 멕시코 출신의 03년생 배우 이냐키 고도입니다. 멕시코에선 아역부터 꾸준히 활동해왔습니다. 스페인어로 번역된 일본 만화가 남미 시장에도 출간이 되지만 독자 수는 스페인의 30% 정도에 불과해서요. 멕시코나 남미에 특별히 팬이 많은 이유로 캐스팅된 건 아닌 것 같고요. 초기 밀짚모자 일당의 해적선인 고잉메리호, 그 뱃머리에 달린 양머리상은 원작과 달리 입을 벌리고 있습니다. 자기 특등석에 올라탄 루피 뒤편엔 해상 레스토랑 바라티에가 보입니다. 고잉메리호나 바라티에나 원작을 꽤 의식하고 있고 규모를 좀 키운 느낌이죠. 그 다음은 원피스 1권에 등장한 쇠일즈타운입니다. 여기서 루피가 롤로로아 조로를 만나는 거고요. 나미의 고향이자 쓰레기 마을인 코코야시 마을과 더불어 해군의 정치적 부패함을 보여주는 도시죠.
All I need is a loyal crew. And I think together we'd make a pretty good team.
너 내 동료가 되라 라는 초반 패턴 그대로입니다. 꼬마아이 리카를 덮쳤던 늑대를 의자로 뚝 깝했던 조로는 늑대 주인인 헤르메포에게 잡혀 처형을 기다리는 신세. 루피는 조로가 굶은 지 9일차에 쇠일즈타운에 도착합니다. 근데 일본계 미국인 배우 아라타 마켄유가 나오는 순간만큼은 우리가 알던 실사판 느낌이 나긴 합니다. 세인트세이야 실사판 주연이기도 하죠.
We're heading up to the Grand Line.
A treacherous stretch of ocean with bigger islands and bigger pirates.
그랜드라인으로 가겠다는 대사와 함께 나오는 이 배엔 루피와 코비가 타고 있고 조로의 전투 장면이 이어집니다. 좀 더 빠르면 좋겠다 싶지만 애처롭게 흐느적거렸던 카우보이 비밥에 비해선 훌륭하고 에밀리 레드가 연기하는 나미는 벌써부터 어딘가 너프되었다는 평가가 있지만 원작 초기에도 지금에 비해 확실히 부실했습니다. 그러나 항해를 계속하는 가운데 밀짚모자 일당은 정신적 육체적으로도 성장하기 때문에 나미도 어딘가 계속해서 성장해 나가는 것이죠. 원작자 오다 센세는 연재 2년차에 나미의 사이즈가 86에서 95가 되었다고 공표한 바 있습니다. 거대한 괴물과 밀짚 모자를 맨 샹크스의 뒷모습. 샹크스는 여기서 팔을 잃었고 루피는 그의 위대함을 알게 됩니다. 샹크스는 피터 가디언이 연기하고요. 이어서 여해적 알비다의 부하들도 등장하고 버기는 좀 무서울 정도.
Careful with that!
I don't work for you. I'm sensing a little bit of tension amongst the crew. Not a crew.
Not a crew.
근데 여기서 루피의 할아버지이자 해적왕 골드로저의 라이벌이자 해군 본부 중장인 몽키디 가프의 군함이 등장합니다. 한때 코비가 타기도 했었고 워터세븐 편에선 밀짚모자 일당을 쫓기도 하는데요. 원작에서 군함은 91화 표지에 나왔지만 본격적으로 가프가 등장해서 활약하는 건 250화 무렵인 꽤 나중이기 때문에 어떤 각색이 있을지가 포인트 되겠고요. 이어서 우솝이 등장. 배우는 제이콥 로메로 깁슨입니다. 포격을 당하는 장면이 이어지죠.
We haven't sailed together for very long, but I know we've got each other's backs.
물에 빠지면 힘을 잃는 루피를 쌍디가 구하고 해군들과의 한바탕 전투. 우솝도 새 총을 쏘죠. 쌍디는 테즈 스칼러가 연기합니다. 배우가 당초에 머리를 기르질 않길래 드라마에서도 머리가 짧을 거라는 예상과는 달리 가발을 씌워놨네요. 발차기! 이렇게 5인이 뭉치는 요 장면은 에필로그겠고요. 그리고 고무고무총을 알비다에게 날립니다만 고무를 영어로 하면 rubber인데 gum gum이라고 하죠. gum은 고무에 고무지레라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틀린 말은 아닙니다.
Wait, what are you eating? Luffy, you just ate the gum gum fruit.
원피스 영문 번역판에선 루피가 먹은 열매가 Gum Gum Fruit로 고무고무총은 Gum Gum Pistol로 번역이 된 반면 조로의 귀신배기는 Demon Slash가 아닌 오니기리라고 발음 그대로 표기하기도 하는 등 알 수 없는 번역 패턴이 자리를 잡아버린 것이죠.
メラメラの実。
참고로 에이스의 이글이글 열매는 일본어로 메라메라 노미지만 영어로는 Flame Flame Fruit입니다.
All great fighters call out their finishing moves. No, they don't.
이 안타까운 대사로 이번 예고편은 끝납니다.
특징을 정리해보자면 첫째, 필터가 누렇습니다. 전반적으로 그런데 본편까지 그럴지는 봐야겠죠. 경치의 스케일감이나 몬스터의 리얼함 같은 건 나쁘진 않습니다. 다만 액션 장면이 만화나 애니에서 보던 박진감과는 거리가 있었고 실사판의 첫 시즌은 이스트 블루편을 다룰 텐데요. 아론파크에서 아론을 무찌르는 지점까지 나오지 않을까. 배우들을 보면 루피는 멕시코인, 나미와 우솝은 미국인, 조로는 일본계 미국인, 쌍디는 스페인인 구성이라서 나름 다양하게 선정을 했는데요. 사실상 전부 외국인 코스프레 집단으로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정도로 드래곤볼의 아성을 넘긴 어려워 보이고요. 드래곤볼은 지옥의 심연에 있죠. 어쩌면 재밌을지도 모른다는 생각도 드실 텐데요. 해외에서도 반응이 좀 갈립니다. 이 정도면 괜찮을지도 라는 의견들이 많아요. 그래서 말씀드리자면 원피스 실사판을 제작한 투모로우 스튜디오는 한 시즌 만에 샷다를 내린 카우보이 비밥의 프로덕션 회사입니다. 물론 뚜껑은 열어봐야 합니다만 냄새가 좋지는 않습니다. 부디 맛있으면 좋겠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지금까지 기묘한 케이지의 케이지였습니다.
Gum gum! Pistol!